아, 어제 2라운드 하다가 그 너무 병신 같은 거에 빡쳐가지고 그거 나가긴 했는데 2라운드 스킵하고 한번 3라운드부터 다시 해보자. 예, 또 뒤에 부분이 얼마나 똥일지 새벽에 게임하다가 존나 궁금한 거야 갑자기. 뒤에 부분 얼마나 똥일지. 미션 2가 이 정도인데 3, 4, 5는 대체 얼마나 간맵일까 하다가 다시 하게 됐네.
어떻게들 지내세요?
미션 3부터.
알았어요.
미션 3이 탱크 타는 건가? 여기선 어떨라나? 아, 여기부터네. 3부터 다시 하게 해줘야지 어제. 씨. 고치면 되지 이지랄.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과연 얼마나 똥일지 기대가 되는구만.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아, 얼마나 똥일지 너무 기대돼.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너무 기대돼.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너무 기대돼.
자, 가자, 가자.
뭐하라고?
가자. 자, 가자, 가자.
하, 아, 저 깨라고? 이 씨발, 약간 무적을 풀어놔야지.
좋았어.
아니, 무적이래.
가자.
동맹을 풀어놔야지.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조금만 기다려. 금방 문 열 테니까.
전투 준비 완료.
와, 연출 너무 멋져. 스커지 나오는데 그냥 이거 공중유닛 터지는 이펙트 하실 리콜하니까 존나 안 어울리잖아. 리콜 이펙트가 아래 깔려가지고. 아니면 EUD 쓸 거면 저 스커지를 지상 유닛으로 하던지.
한바탕 놀아볼까?
야, 데미지 10 박혀. 장난해?
좋았어.
그럼 얘다 막건 걸리네.
한바탕 놀아볼까?
아니, 힐 돌아가서 먹어야 되는 거 실화냐고. 밖에 뚫어주던지 힐을 안쪽에 넣어주던지.
아, 족같다. 벌써부터 족같은걸? 아니, 암호가 190이야. 벌써부터 족같은걸? 평타도 존나 세. 아, 얼마나 패라고, 씨. 야, 진짜 매번 새롭구만. 어? 아니, 대체 얼마나 초오래 패라고 저거를 암호를 190으로 해놓은 거지?
5, 4, 3, 2, 1.
야, 매번이 새롭다. 벌써부터 후회되기 시작했어. 이걸 다시 한다는 걸. 이걸 내가 왜 다시 한다 했지? 벌써 후회되는데? 아, 씨발, 이걸 패턴이랍시고. 아니, 스테이지 형식이면은 뭐 장판을 깔던지. 아니, 뭐 나무 190이야. 아니야, 씨발, pylon을 뒤쪽에 쳐 뽑아놓고, 아니, pylon 쳐 뒤쪽에 뽑아놓고, 여 뭐야, 엠베도 안 터치고 저 깨면서 악한 어그로까지 끌라고? 와, 진짜 매번이 새롭다. 병신 같은 맵. 이걸 공방 기준으로 밸런스를 쳐 짰다고? 아니, 이거 애들 모아서 해도 이거 욕 존나 먹었을 것 같은데, 테스트하면서. 어지간히 빨아주는 애들 아니면. 아, 족같다. 아, 족같다. 스테이지도 존나 좁아가지고 악한 돌리지도 못해. 아, 족같다. 아, 족같다.
아, 족같다. 아머 190! 아, 너무 족같다. 아, 족같다. 아니, 야, 씨발. 얼마나 오래 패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냐고, 진짜. 아. 하는 입장에서 개 극혐이네, 진짜. 아! 와, 정말 박진감 넘치고 긴장감 넘치는 패턴이야. 정말 박진감 넘치고 긴장감 넘치는 보스전이야. 와, 보스 패턴 너무 어려워요. 너무 굉장해요. 아! 이게 맵이냐, 씨발. 야, 심지어 아래로 내려가지도 못해. 무브인이샤. 이거 힐은 뭐 체력 떨어지면 자동이냐? 바이러스 수호자 장명 센서하고는. 이거 자동으로 힐 되는 거면은 여분 라이프라고 보면 되는데, 아, 너무 너무 긴장감 넘쳐. 박진감 넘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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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웰케임? 웰케임? 아, 아직도 730이나 남았어. 아, 저 구라 안 치고 너무 극혐인데요. 아니, 깨는 건 둘째 치고 존나 늘어지게 만들었잖아. 똑같은 반복 패턴으로. 아, 존나 진짜 맵 수준, 씨. 내가 이걸 왜 다시 하고 있지? 야, 진짜 하면 하면 할수록 새롭고 족같은 맵이다. 독좀비 05 뭐야 저거. 와, 정말 하면 할수록 새로운 맵인걸? 안 좋은 의미로? 와, 정말 안 좋은 의미로 하면 할수록 새로운 맵이구만 이거. 야, 저 트리거 킬도 1이냐? 하나씩 터지는 거 실화냐?
아니면 그냥 로켓가, 아니 로켓 존나 작아도 2 곱하기 2면은 다 터졌어야지. 아 진짜 안 좋은 의미로 대단하다. 아 하면 할수록 대단해. 아 이거 씨발 저글링 존나 뽑고 이거 어? 잡는 게 재밌어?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아니 씨발 한 번만 하던지 몇 번을 쳐박아 놓은 거야? 아 뭐야 이거. 팔루가 아니고 개별 유닛이네. 근데 잠깐 잠깐 유지되는 거고. 아, 야 위에 또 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저글링 몇 개를 쳐박아 놓은 거야. 아 진짜 간만에. 아우 씨. 야 이제는 저글링도 아니고 히드라냐? 아
5, 4, 3, 2, 1.
정말. 아 이걸 내가 왜 다시 하고 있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효과음도 개 시끄러워. 아 효과음 개 시끄러워. 와.
아, 중심맵이다. 아니 씨발 너가 탱크를 타봐! 맵을 만들 때는 이 맵에 반면교사를 삼으십시오. 이 맵을. 와, 자기는 이 맵 하면서 아니 그래 뭐 밸런스는 자기가 족같은 걸 자기가 족같은 맵을 족같이 만들겠다는데 내가 뭐 어쩌겠냐마는 이거 효과음은 자기가 하면서 뭐 못 느꼈냐? 이거 자기가 탱크 안 타봤나? 탱크 안 타봤나 이거? 야, 이거 탱크로 저글링 치우는 동안 저거 heal pack 먹으면서 버텨야 되나 본데?
5, 4, 3, 2, 1.
달려보고 안 되면 그냥 스킵해. 그 와중에 오더 트리거는 마린에만 쳐박아 나가시고 탱크는 지나가짐. 야, 수준 실화냐?
야, 캔다 떠서 안 나와! 야, 캔다 떠서 안 나와, 씨발. 야, 달려! 야, 달려, 씨발! 아, 진짜 병신. 야, 몇 개를 쳐박아 놓은 거야, 이거. 아, 진짜. 야, 이 맵은 하면 할수록 이전에 했던 맵이 아무리 똥이어도 이 맵만 하면은 그 맵이 존나 간맵이 돼. 잘 만든 맵이 돼버린다고. 그래요. 진행이 족같은데 진행이 안 되는 map vs 족같지만 어떻게든 진행이 되는 맵. 응? 한 명 빤스러냈고 좀비 빤스러냈고, 어차피 4인에다가 이거 씨발 깰 때까지 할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5스테이지 맛만 잠깐 보고 끝내자. 이거 씨발 탈 맵이 아니야 이거. 뭔 맵을 이따구로 처 만들어 놓냐 이거. 아, 근데 진짜 구라 안 치고 발로 만들어도 하루 만에 밸런스 잡아도 이거보다는 씨발 안 족같게 만들겠다 이거. 진짜 농담이 아니라 너무 족같아. 맵을 이따구로 쳐만들어놨어. 이 씨발 이렇게 만들어놓고 retry 존나 하면서 깨면은 성취감 느낄 거라 생각하나? 천만의 말씀. 아무도 retry 안 하죠? Retry 하는 놈이 병신이죠?
대사 스토리는 전설이다. 이거 쓸 줄 아는 놈이 없어서 그냥 방치해놨대. 야, 심지어 다른 놈들 다 살아있는데 이거 조종하는 놈들만 다 뒤졌대. 에이 씨발, 말해서 뭐하겠냐.
USB 선택 완료.
야, 심지어 이거 탑승형 파워 아머도 아니야. 그냥 자동화 로봇이야. 자동화 로봇인데 그거 작동시키는 법을 몰라가지고 못 쓰고 있었다 이 지랄한 거냐?
USB 선택 완료.
아, 진짜 전설이다. 와, 5분 버텨야 돼. 장난까나. 아유, 존나 튼튼해 overlord. 이 새끼 또 네 방이나 때려야 돼. 아, 진짜 맵 족같이 만들어놨다. 이거 씨발 데스값 한번 박아가지고 무한반복 해놨을 거 아니야 이거.
USB 선택 완료.
이것도 씨발 지금은 무난하게 막는 것 같지만 나중 가면은 또 울트라 같은 거 족빠지게 소환해가지고 패배하겠지. 거기까지 가지도 않네. 와, 하나라도 흘리면 끝이야. 7방 쳐야 되는 infested 테란의 데미지 400이야. 없구나 씨발!
5, 4, 3, 2, 1.
그래, 처음은 아니어도 존나 간만인 듯. 그래, 오래간만이네. 이거 5명 있어도 솔직히 답이 없을 것 같아. 이거 overlord 다 자른다 하더라도 이거 아, 이것도 SCV 뒤지면 패배겠지. 그래, 또 SCV 뒤지면 패배겠지. 나가 나가. 야, 내가 진짜 이거 키고 할 때 작자 이렇게 욕한 거는 진짜 존나 간만인 것 같아. 이거 진짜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냐. 아, 진짜 씨. 아우 씨. 지지.